10월 11일 주일예배 설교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1장에서 15장을 다룹니다. 다음 주에는 예레미야 16장에서 30장을 다룰 예정이니 주중에 꼭 읽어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4장 3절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를 제목으로 하여 설교하겠습니다. 오늘부터 4주간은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를 다룹니다. 예레미야서는 구약 선지서 중에 둘째 책입니다. 구약은 39권의 책이 있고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로 분류되며 역사서로 시작해서 선지서로 끝납니다. 선지서는 이사야서부터 구약 마지막 책인 말라기까지며 다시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나뉩니다. 대선지서는 이사야부터 다니엘까지 5책이며 소선지서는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 12책입니다. 대선지서, 소선지서 구분은 흔히 분량 때문이라고 말해집니다. 즉, 대선지서의 장수가 소선지서의 장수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소선지서의 구분은 메시지의 포괄성과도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선지서가 소선지서보다 흥망하는 강대국들에 대한 예언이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더 강렬하고 구체적이라는 것입니다. 대선지서 중 이사야는 앗수르의 세력이 커지고 있을 때 앗수르 이후의 시대를 예언했던 책이고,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망하고 있는 중에 기록된 책입니다. 에스겔은 유다가 멸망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있던 에스겔이 본 환상을 쓴 책이며, 다니엘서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메데바사 제국의 왕을 총리로 섬겼던 다니엘의 글입니다. 그럼 지난주까지 살펴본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를 잠깐 비교해 보겠습니다. 2장 21절을 보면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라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원하신 것은 정의와 공의의 열매라는 이사야의 내용을 예레미야가 인지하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예레미야는 이사야서의 내용과 예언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사야는 바벨론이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바벨론은 다시 메데바사에게 무너짐을 예언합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은 이사야의 예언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 예언이 먼 훗날의 일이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임을 믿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대하고도 이 말씀이 나에 대한 것이고 지금 이 나라에 대한 것임을 알지 못하고 죄에 빠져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대할 때 나에 대한 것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사야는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지 정확하게 말하지 않았던 반면에 예레미야는 이사야가 예언했던 때가 바로 지금이며 또 바벨론 유수의 기간이 70년이 될 것임을 예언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러면 예레미야의 소명과 사역 기간에 대해 언급해 보겠습니다. 성경 인물이나 신앙의 선조들 중에 10대 중반에 이미 신앙이 견고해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생을 하나님께 드렸던 자가 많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17세에, 다윗은 10대 초반에, 다니엘은 10대 중반에 뜻을 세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사야와 예레미야도 그들의 사역 기간을 고려할 때 그들이 어려서 소명을 받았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의 경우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소명을 받고 히스기야 왕이 죽던 해까지 사역했다면 총 61년을 사역하는 것이 됩니다. 예레미야의 경우는 31년을 다스린 요시야 왕 13년에 소명을 받았다고 되어 있는데 이때는 히스기야 왕의 사후 70년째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멸망 후 10년 정도 더 사역했으니 50년 이상 사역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사역을 매우 오래 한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로 부름받는 소명장은 이사야 6장이 성경에서 아마 가장 유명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첫 장에 소명이 나옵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장면을 분명히 말해서 자신의 진위성을 밝히곤 하였습니다.
바울을 생각해 보면 이것을 이해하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울은 당신이 왜 사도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성을 입증하기 위해 여러 번 애써 설명했음을 여러 서신서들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이 자신의 소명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1장 6절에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한다고 하나님께 말했는데 실제로 그가 나이가 적었을 뿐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내가 명하는 곳에 가고 내가 입에 두는 말만 말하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선지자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면 되는 존재였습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로 불리는 선지자입니다. 그는 슬프도다라고 자주 내뱉었습니다. 특히 4장 19절을 보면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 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다고 말할 정도였는데 그 이유는 마음속에서 전쟁의 경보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바벨론 군대가 곧 쳐들어온다고 생각하니 억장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가 망한다고 소리쳤지만 아무도 자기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들은 불쾌해하며 그를 핍박하고 투옥해 버렸습니다. 아무도 이사야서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는 있었지만 믿으려 하지 않았고 자기들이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왕도 믿지 않았고 다른 선지자들은 평화를 외치자 그런 말을 하지 말라고 하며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슬프다고 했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말씀을 믿지 않으면 어느 나라가 말씀을 믿을까요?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누가 믿을까요? 요즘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불신자가 믿을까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슬펐던 것입니다. 온 나라가 죄로 가득하고 죄 때문에 나라가 멸망할 것임을 알았기에 그는 눈물을 흘리며 애통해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유다 말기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히스기야 전까지 남유다 왕들은 대부분 선했는데 그중 히스기야는 가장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이후 왕들은 요시야 빼고 모두 악했고 예언대로 그들의 악함 때문에 유다는 멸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히스기야 이후 왕은 7이 있습니다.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순서입니다. 4명이 10년 이상 다스렸고 3명은 2년 이하만 다스렸습니다. 므낫세는 55년, 아몬은 2년, 요시야는 31년, 여호야김은 11년, 시드기야는 11년을 다스렸고 여호아하스, 여호야긴은 3개월밖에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여호아하스는 살룸으로도 불리고 여호야긴은 고니야, 여고냐 등으로 불립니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시드기야는 모두 요시야의 아들로 서로 형제입니다. 여호야긴은 여호야김의 아들로 2차 침공 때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왕이며 메시아의 족보에 들어가는 왕입니다. 메시아의 족보에는 요시야, 여호야김, 여호야긴이 들어갑니다. 바벨론은 유다를 세 차례 침공했습니다. 모두 느부갓네살이 이끈 침공이었습니다. 마지막 3차 침공 때는 유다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과 느부갓네살의 1차 침공은 주전 605년 여호야김 왕 넷째 해에 이루어졌는데 그때 포로로 바빌론에 잡혀간 자가 바로 다니엘입니다. 11년을 다스린 여호야김이 죽고 여호야긴이 왕이 되자 바빌론은 주전 597년에 두 번째로 유다를 침공하여 어린 여호야긴 왕과 백성을 포로로 많이 끌고 잡아갔는데 그때 잡혀간 자가 바로 에스겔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주전 587년에 시드기야 왕 11년에 바벨론은 세 번째로 침공하여 유다를 완전히 멸망시켰고 그때 유다 백성은 모두 바벨론으로 잡혀갔습니다. 이로써 다윗 왕조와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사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의 죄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유다가 멸망한 이유는 백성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에스겔서 18장 4절 하반절을 보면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정의는 죄의 삯이 사망이라는 것이며 유다는 죄가 돌이킬 수 없이 많이 쌓여 결국 망했던 것입니다. 유다의 멸망이 신자에게 교훈이 되어야 합니다. 유다 백성의 죄에 대해 예레미야가 어떻게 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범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즉 나라 전체가 범죄하였다는 것입니다. 5장 31절을 보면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할 선지자가 거짓을 가르치고 제사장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의식을 거행하지 않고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르고 다니는데 말할 필요도 없는지 왕에 대해서는 설명이 안 되어 있습니다. 백성은 이 모든 것을 좋게 여긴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유법적으로 해석할 때 선지자, 제사장, 백성은 유다 전체를 말합니다. 이사야 1장에 있는 머리부터 발끝까지와 같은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찬란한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야 할 하나님 나라 직분자와 그 나라 백성이 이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라 전체가 범죄자 집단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둘째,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것입니다. 2장 13절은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셔서 그분 안에 있는 자는 목마르지 아니할 것인데 생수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웅덩이를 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를 버리고 자기 웅덩이를 파면 자기 힘으로 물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웅덩이가 물을 가둘 수 없으니 이제 목이 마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을 떠나니 고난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왜 하나님을 떠났을까요? 하나님은 2장 20절에서 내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겠다고 하십니다. 즉 하나님이 백성에게 율법에 멍에를 씌우고 명령의 결박으로 매신다고 유다가 불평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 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멍에와 결박이라고 하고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 명령을 버린 것을 홀가분하게 느끼고 자유라고 유다 백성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5장 22절을 보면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떠는 것이 신앙인데 하나님 백성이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 두려워 떠는 것이 멍에와 결박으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아이가 부모 집에서 가출하면 자기만 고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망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버리고 말씀을 팽개치고 율법을 버리니 그들 생각이 오작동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은 셋째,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14장 10절을 보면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자 바르고 정직한 것을 추구하지 않고 곧은 것 대신에 굽은 것을 택하고 바른 것 대신 어그러진 것을, 참되고 아름다운 것보다 거짓되고 추한 것을 더 사랑하게 되었고, 그러니 율법은 구차스러운 것이 되고 말씀은 멍에가 되고 삶이 엉망이 되는 것입니다. 6장 19절을 보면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유다가 심판을 받는 이유는 그들의 생각이 초래한 것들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8장 9절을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버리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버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말씀과 지혜를 버리니 생각이 올바로 작동할 수 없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가 없으니 자기가 그때그때 원하는 것이 판단 기준이 되어버립니다. 내 맘대로 한다가 지금 가장 흔히 하는 말 같습니다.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생각이 우러내는 판단과 삶은 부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넷째, 죄의 결과는 공의와 정의가 없는 삶을 드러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5장 1절을 보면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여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니 삶 속에 공의와 정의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5장 27절 하반절부터 보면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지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유익만 구하고 공의가 없고 정의가 없는 삶에 대한 전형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6장 7절을 보면 샘이 그 물을 솟구치어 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해석이 필요 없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을 버려 생각이 올바로 작동하지 못하는 자의 삶에 온갖 부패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은 다섯째, 우상숭배와 음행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생각이 삐뚤어지고 생각이 삐뚤어지면 올바로 판단할 수 없고 올바로 판단할 수 없게 되면 개인과 사회와 나라가 만인의 만인에 대한 다툼이 되고 궁핍과 비참함에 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환난과 궁핍을 당할 때 사람은 무엇이라도 붙들고 의지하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붙드는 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우상 숭배는 내가 너를 섬길 테니 나에게 복을 다오 하면서 계약 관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상에 복종하는 관계에 들어가면 그 우상 숭배 의식이 규정하는 행위를 해야 하는데 고대 근동의 경우 우상 숭배는 음행과 아동 제사를 필연적으로 수반하면서 더 깊은 수렁에 인간을 빠뜨렸던 것입니다. 예레미야서에 하늘의 여왕이라는 표현이 7장과 44장에 5번 등장합니다. 7장 18절을 보면 가죽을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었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늘의 여왕은 당시 이방 여신 아세라를 가리키는데 그것은 남신 바알과 함께 결합하여 추수의 풍요를 상징하면서 성적 결합과 음행을 의식에 자연스럽게 끌고 온 것입니다. 유물들을 보면 인간의 몸을 적나라하게 시각적으로 드러냄으로써 번성과 소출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상숭배는 필연적으로 의식 자체부터 모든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더욱 우상숭배의 올무에 걸려 비참함을 피하려다가 더 큰 수렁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총체적으로 범죄한 유다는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을 포기하고 스스로 자유로워져 보겠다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그들의 생각과는 달리 자유로워지기는커녕 그들의 삶은 더 많은 학대와 억압과 우상숭배와 부도덕으로 가득하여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 더럽히게 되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멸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돌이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선고하시지만 동시에 회개를 끊임없이 촉구하십니다. 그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도 유다의 범죄와 멸망에서 교훈을 받아 멸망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때도 그랬습니다. 분명 심판이 선포되고 범죄한 자는 심판을 받아야 했지만 믿는 자는 구원 방주를 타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망하지만 너희는 돌이키라고 촉구하시면서 심판 중에 구원의 손을 내미십니다. 세상 끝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믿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4장 3절에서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땅은 마음밭을 가리키고 묵은 땅과 가시덤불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나오는 길가와 가시떨기를 연상케 합니다. 마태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설명하시면서 돌밭, 길가, 가시떨기, 좋은 밭이라는 이 네 가지 마음밭에 떨어진 말씀의 씨앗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돌밭은 씨앗이 뿌리를 내리기도 전에 원수가 말씀을 채워가는 땅을 말하고, 길가는 사람이 많이 밟아 딱딱하게 굳어 씨앗이 내리기 어려워 뿌리가 얕은 땅을 말합니다. 씨앗이 뿌리를 내리기는 내리지만 뿌리가 깊지 못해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넘어지는 자라 하였습니다. 뿌리가 약하니 환난의 바람이 조금이라도 불면 금방 조금 뿌리를 내린 말씀이 뽑혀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묵은 땅을 갈아엎어 좋은 땅이 되게 하여 말씀의 씨앗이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해야 합니다. 가시떨기에 대해 예수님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로 설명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세상 사랑입니다. 말씀이 뿌리를 내려 자라다가도 세상 사랑이라는 가시덤불 때문에 막혀서 말씀이 자라지 못하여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너무 사랑하니 말씀에 대한 피상적인 지식은 있어도 그 씨앗이 열매를 맺는 신앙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말씀의 씨앗이 마음에 심겨서 자라야 공의와 정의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마음이 굳었다는 것은 그릇되고 악한 삶의 습관이 견고해졌음을 의미할 것입니다. 삶을 기경해야 합니다. 말씀이 자랄 수 있도록 삶을 갈아엎고 재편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손으로 하던 일을 그만두어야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있던 곳을 떠나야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악한 습관을 끊어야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탈세하던 것을 그쳐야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악인과의 관계를 끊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삶을 개혁하지 않으면 말씀이 들어가지도 못하고 자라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유다 백성은 100년 전 이사야가 그토록 선명하고 놀랍게 선포한 예언의 말씀을 듣고 알았지만 깨닫지 못해서 망했습니다. 6장 14절을 보면 그들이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죄가 그토록 중하여 온몸에 고름이 가득한데도 그런 고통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앞으로 잘 될 거야, 나는 괜찮아, 평화로다 하면 뭐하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 죄와 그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하고 삶을 개혁하고 새롭게 재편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세상 사랑의 유혹에서 빠져나와 공의와 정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돌아와 묵은 마음밭에 땅을 갈아엎고 세상 사랑을 버려 정의와 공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